자, 양귀마네요. 양귀마 선수 대 귀마 후수장기입니다. 가끔 뇌가 멈춘다는데요. 가끔 실수를 하신다는 소리겠죠? 자, 면포 올라가고요. 자, 찾기를 열고 갑니다. 여기에 상이 나오면 여기가 걸려요. 약간 올려서 대응해야겠죠? 이렇게 올려서 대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군 한번 치고요. 자, 상이 나가서 이 조라고 상으로 때리려면 때려라. 상으로 때리려면 때려라. 이 소리입니다. 안 때리려면 병을 붙여야 돼요. 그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그냥 무난히 올라가고요. 상대분 여기 어차피 묶이니까 이렇게 당겨서 나중에 이거 밀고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상으로 이거 때리는 수가 존재해갖고 올릴까요? 음... 자, 올려봅시다. 근데 이러면 상대분이 잡고서 제가 잡을 때 차가 빠질 수가 있어요. 아, 이러면 제가 조금 더 불리할 것 같긴 한데. 자, 어떻게 하실까요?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차가 빠지는 것도 괜찮죠. 올리면 상으로 때려갖고 상장 칠 수 있으니까. 음, 아마 차가 이게 붙을 것 같습니다. 자, 고민이에요. 일단 잡겠습니다. 자, 상대분 병 잡나요? 그냥 마 주고 갑니다. 마 주고 갈게요. 자, 포가 들어가고 이 마 선수로 걸렸으니까 살을 올리겠죠. 살을 올렸을 때 중앙상 옆으로 빠지겠습니다. 중앙상 빠지고, 그럼 차가 아까 올라와서 상 달라고 하겠죠. 그래서 상 빼면은 상대차가 이 자리에 와서 면포 달라고 할 거예요. 아, 그러면 상을 줘야 되나? 아, 이거 면포 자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면포 자리가 좀 아픈 자리인데. 자, 한 번은 차가 여기 들어와서 면포 달라고 하는 수를 보고 가겠습니다. 이러면 나중에 면포 잡고 포 넣어보면서 포장에 이 마한테 차도 잡힐 수도 있는 거고, 차가 여기 붙었을 때 제가 이렇게 지킬 수는 있거든요. 자, 어떻게 두나요? 일단은 상이 걸렸으니까, 상이 걸렸으니까 상부터 살려야죠. 아, 상대가 먼저. 어라? 어? 내 차 죽었네? 그죠? 차가 죽었네요. 아이고, 아프다. 차가 잡혔어요. 아, 이거 참 어려워졌네 또 장기가. 자, 포 다시 들어가나요? 뭐 여기를 또 어떻게 해서 공격을 해야 되나. 때립시다. 자, 막아 나가서 상하고 졸 걸고. 자, 뭐 괜찮아요 여러분. 차 공짜로 준 것도 아니고 뭐 차마대 한 건데요 뭐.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중앙졸하고 상하고 걸렸어요. 이 상은 잡히면 마장 선수입니다. 마장 선수니까. 그럼 상대분은 지금 이 차가 여기에서 면포 달라고는 못하잖아요. 자, 여기도 잡아줍니다. 상대분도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어우, 지키네요. 그러면 열고 차가 이제 공격 들어갑니다. 차가 공격 들어갈 수 있어요.
뭐 그렇게 불리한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 점수 차이는 많이 나네요. 점수 차이는 많이 나는데 형태가, 형태가 그렇게 썩 나쁜 것 같진 않아요. 아, 마가 크, 이거 때려야 되는데. 일단 뒤로 빼고요. 아, 말을 살렸어요. 자, 이러면 제가 면포 잡으러 갑니다. 상대분이 말을 살렸습니다. 포다리가 끊겼어요, 상대분. 이 병의 위치, 상의 위치, 포의 위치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요. 자, 역전 나올 것 같습니다. 역전 나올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상대분 포가 좀 위험해졌어요. 포가. 포가 위험해졌는데 살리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형태가요, 제가 지금 양포가 다 구성에 들어가 있는 형태라서 상대분 이거 포 잡히고 나면 계속 시달릴 건데, 궁을 이쪽으로 틀어야 되는데 이 상, 상도 또 무섭고요. 네, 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쵸, 이 병. 이 병이 아까 차하고 마하고 바꿨을 때 이 잡았던 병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에 차가 있었잖아요. 작은 차예요. 차가 환생을 해갖고 이 병한테 지금 힘을 실어준 거예요. 차가 환생해갖고 이 병으로 지금 변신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차라고 보면 돼요.
마가 뜰까요? 음... 자, 지금은 차가 포 때려도 됩니다. 그냥 차가 포 때리고 궁으로 잡으면 마가 들어가면서 장군의 외통수 나올 수 있어요. 야, 이거 수비하기 상당히 어려운데요. 조를 올, 살을 올릴 수도 없고 포다리를 놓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포는 잡혔다고 봐야 되고, 근데 지금 당장 포 잡힌다고 해서 문제가 아니고 그 뒤에가 아하, 그렇게 빠지는 수가 있나요? 음, 포로 살을 때릴까요? 아니면 지금 그냥 차로 포를 먹을까요? 아니면 장군을 한번 칠까요? 그냥 포로 일단 살을 잡을게요. 포로 살을 잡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졸장군의 외통수 나오죠. 졸장 쳤을 때 상 때문에 궁이 옆으로 못 피하고 밑으로 피해야 되는데, 그럼 포가 넘어서 포장을 치면 외통이에요. 그리고 지금 차로 포 먹으면 제가 여기 귀자리 장군 치면 외통이에요. 아닙니다. 차가 포 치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 상대가 상장 치면은 포가 다시 들어가면서 멍군하면 되죠. 상대 상장은 포가 들어가면서 다시 멍군하는 게 선수고요. 지금은 포를 잡아도 외통이고 안 잡아도 외통이에요. 제가 찌르는 수. 일단 장군이니까 포가 가서 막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거 또 졸장. 졸장 어떻게 막죠? 졸장군을. 졸장 치면은 상 때문에 외통 나와요. 그냥 외통입니다. 바로. 그냥 찌르면 외통이에요. 찌르면. 그러니까 지금 이 병이 아까 차하고 바꾼 환생한, 환생한 그거예요. 자, 이거는 지금 수비가 안 되겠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만약에 안 잡잖아요. 안 잡고 만약에 상대분이 뭐 공격하려고 포가 요런 데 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그냥 이 졸장군에, 졸장군의 상 때문에 궁이 갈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밖에. 그럼 이렇게 장군 치면 외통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차가, 차가 포를 먹는 것보다, 차가 장군 치는 것보다 포로 사 때리는 게 급소자리라는 거죠. 궁으로 잡으면 뭐 이 기자리 외통이고. 그래서 이번 판은 어떻게 보면 상대분이 이 형태, 아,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나가기를 눌렀네요. <laughs> 자, 자 그냥 이렇게 갑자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그 영상 녹화 종료할게요. 안녕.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